안녕하세요. VeryBerryFarm LaLi입니다. 오늘은 그 블루베리 묘목을 이식할 다양한 블루베리 화분에 대해서 장점과 단점을 제일 쌌던 것 같고요.
화분이 제 경험.
그 다음에 차광막 화분, 그 다음에 플라스틱 화분, 이런 식으로 가격면으로는 1, 2, 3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인터넷 검색해 보니까 이 부직포 화분이 한 5, 6천 원, 개당으로 사는 건 그렇게 싸진 않더라고요. 자리 이동의 측면으로 보면 부직포 화분은 손잡이가 달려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들 수가 있고, 차광막 화분은 여기 보시다시피 손잡이가 없어서 이거는 좀 옮기기가 힘들고요. 그 다음에 플라스틱 화분은 일단 기본적으로 화분 무게가 좀 기본 나가요. 이 자체가 무거워서 여기에다가 이제 심어 놓으면 거의 붙박이 된다고 생각을 해야죠. 들기 너무 어려워요. 보면요, 부직포 화분은 단점은 이렇게 좀 쓰다 보면 바로 이렇게 이끼가 껴요. 여기 이렇게 풀도 이렇게 달려 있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이끼가 껴서 통기성이 약해지죠. 그리고 이런 거는 놓기 전에 바닥에 반드시 이제 이런 것들을 구입해서, 모판 같은 거 구입해서 놓으셔야지 통기성이 더 확보가 되고요. 차광막보다는 햇볕에 더 빨리 삭는 것 같아요, 경험적으로. 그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벌레 알 같은 것들도 이렇게 붙어 있을 수가 있어요. 벌레. 여기 옮겨 심을 때 이렇게 뿌리를 띄워 보면 여기 뿌리하고 이 부직포 사이에 뿌리가 툭툭툭 붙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빼기가 어렵더라고요. 좋은 점은 뭐냐면 얘는 모양이 딱 잡혀 있어서 모양 잡기가 좋아요. 차광막 백보다는 모양 잡기가 좋아요. 차광막 백은 통기성이 너무 좋아서 상토가 좀 빨리 말라요. 빨리 마르고 여기 이제 구멍구멍이 있으니까 여기에 이제 블루베리 흡지가 이렇게 쏙 삐져나올 수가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쏙 쏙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받침대를 해줘야 되고요. 흰색 백이 있고 파란색 백이 있고 이렇게 블랙 백이 있는데, 제가 하얀색 백을 차광막 흰색 백은 햇볕을 좀 더 반사를 해서 금권 내 온도를 더 유지하기 쉽겠다라고 생각해서 산 적이 있는데, 오히려 그 흰색 백이 더 삭어서 열매 수확할 때 그 흰색이 막 날려가지고 보라색에 막 흰 차광막이 붙어서 제가 좀 멘붕 온 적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흰색 백은 쓰지 않아요. 좋은 점은 뭐냐면 그야말로 차광을 하기 때문에 금권의 그 온도를 플라스틱이나 그 다음에 부직포 화분보다 조금 더 유지하기가 더 좋고요. 가성비가 일단 좋아요. 왜 가성비가 좋냐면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묘목, 조그만 묘목을 바로 이렇게 반 접고 흙 채우고 심고 이렇게 올리는 전법으로 차광막 하나로 계속 유지할 수가 있으니까 이제 제 입장에서는 가성비가 좋다. 플라스틱 화분은 이렇게 저도 이렇게 심어놨는데 심미적으로는 플라스틱 화분이 제일 예쁘죠. 제일 예쁜데 얘도 여름에 햇빛 받으면 여기가 근권 온도가 차광막백보다는 조금 더 뜨거워질 수 있고요. 화분을 고를 때 정말 중요한 거는 고무 함량이 높은 거를 구하셔야 돼요. 고무 함량보다 플라스틱 함량이 높으면 겨울에 이렇게 탁탁 차면 깨져요. 지금 얘는 고무 함량이 높아서 좀 이렇게 물렁물렁한 느낌이 나요. 종류가 다양한데요. 이렇게 블루베리 플라스틱 화분으로 이렇게 나온 거는 보시면 여기에 통기구멍이 엄청 많아요. 블루베리는 통기성이 엄청 중요한 식물이라서 이렇게 통기구멍이 많고요. 중요한 건 얘는 보면 높이가 더 높고 여기는 더 좁잖아요. 블루베리는 이런 애들보다는 여기가 넓고 그 다음에 깊이는 낮은 그런 화분에 심으셔야 돼요. 블루베리 뿌리는 밑으로는 30cm 정도밖에는 안 가고요. 옆으로 1m까지 퍼지거든요. 그러니까 공간이 허락을 하는 한 사실은 최대한 직경이 넓은 게 좋죠. 지금 얘는 60파이짜리예요. 보통 이제 이걸 블루베리 화분 성목용으로 가장 많이 쓰시는데 60파이고 여기 높이는 한 30cm 정도 되네요. 이게 딱 블루베리 화분 용도로 나온 거고, 저는 차광막 백도 사용해 봤고요. 부직포 백도 사용해 봤고, 그 다음에 에어포트도 사용을 해봤고, 플라스틱 화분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는 지금 차광막 백을 쓰고 있고요. 차광막 백을 고를 때 현수막이 들어가 있는 걸 고르셔야지 근권에서 수분이 빨리 증발되는 거를 좀 더 막을 수 있고요. 블루베리 흡지가 나온다거나 아니면은 잡초가 낀다거나 하는 것들을 조금 더 막을 수가 있어서 이렇게 같은 값이면 이렇게 현수막 들어있는 걸로 구입을 해주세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일로와, 일로와.